왼손 커팅과 뮤트에 대해서 수업하겠습니다. 왼손 커팅과 뮤트 두 가지로 구분을 할게요. 첫 번째는 오픈 코드, 오픈 코드의 어, 뮤트와 커팅. 오픈 코드라는 건 다 누르지 않았어요. 누른 줄이 몇 개 안 돼. 하지만 막아야 돼요. 그래야 뮤트가 되고 커팅이 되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는 클로징 코드, 다시 말해서 하이코드, 하이코드, barre 코드, 그리고 또 뭐 세하. 어, 제가 여러 가지 얘기하는 게 클래식에서도 있고 또 외국에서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 우리가 얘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하이코드라고 많이 해요. 하이코드, high position 코드예요. 이 코드는 <coughs> 이미 다 누르고 있으니까 힘만 빼면 될 거예요. 그래서 힘 빼고 넣고 하는 거에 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오픈 코드와 하이 코드의 커팅과 뮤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픈 코드예요. 오픈 코드는 코드를 잡을 때는 항상 마디가 다 구부러져야 된다 그랬어요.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가 다 구부러져야 돼요. 그리고 이 하이 코드를 잡, 맞아, 오픈 코드를 잡았을 때 잡은 코드에 힘만 빼주면, 힘만 빼준다면 플랫에 눌리지 않았으니까 뮤트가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소리가 들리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일 번하고 삼 번이 소리가 나요. 안 눌렀기 때문이에요. 걔는 막아줘야겠죠. 이걸 막아주는데 손목을 올리지 말고, 지금 제가 손목 올리니까 어때요? 어, 어깨가 자꾸 올라가요. 어, 안 올리고 이렇게 할 수 있으면 괜찮아요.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음, 단점은 과도하게 액션을 취하다 보면 hammering, hammering이 나올 수가 있어요. 오히려. 하면서 다른 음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덮어준다는 개념을 생각해야지 막아준다라는 개념, 막아준다는 개념도 똑같은 거지만 막아주다 보면은 오히려 밑에 음을 눌러서 hammering이 나올 수 있어요. 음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막아준다는 개념보다 덮어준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세요. 그래서 치고 난 다음에 힘을 빼고 바로 덮어준 거예요. 덮어줄 때는 손이 기타를 잡았으면 이렇게 잡았을 거예요. 그럼 뒤로 그냥 살짝 빼주면 손이 앞으로 이렇게 마디가 펴지겠죠. 살짝 펴지면서 밑에 줄을 덮어버릴 거예요. 살짝 살짝. 어, 요걸 많이 연습하세요. 그래서 힘 빼고 밑에 줄 막고, 힘 빼고 밑에 줄 막고. E 마이너도 G도 어. D 마이너나 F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 번 손, 이 번 선, 삼 번 선 쪽에서 커팅 소리가 고음이기 때문에 도드라지게 잘 들려요. 그래서 걔들은 힘만 빼주면 돼요. 힘만 빼주면 돼. 뭐 덮어줄 이유는 별로 없어요. 저음 쪽은 사실 잘 들리지도 않고 또 조금만 닿으면 없어지기 때문에 괜찮은데 고음 쪽이 문제예요. 혹은 오픈 코드를 쳤을 때, 이럴 때도 이제 저음이 문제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요건 조금 손이 길어서 장점인 것 같아요. 가서 막아주러 가기 때문에. 어, 어쨌든 뒤로 빼주면 덮이기 때문에 막힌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야지 위아래로 손목을 움직이면서 하면 해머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 보기도 별로 안 좋아요. 자꾸 이게 올라가. 안 올라가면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손목을 올리기보다는 손목을 뒤로 당깁니다. 크게 당기지 말고 살짝 살짝 살짝. 초보자들은 코드 소리 잘 내세요. 그래도 자꾸 밑에 줄이 걸려가지고 소리가 안 났거든요. 그런데 그 소리 뮤트하면서 내지 마세요. 그러면 오히려 또 자꾸 소리가 나요. 예. 어, 살짝만, 살짝만 내려서 바로바로 막을 수 있도록. 그럼 이제 폴카라든가 이런 연주할 때, 트로트 연주 뭐 이런 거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오픈 코드를 쓰면 코드도 풍부해지고 듣기 좋아질 거예요. 두 번째, 커팅이에요. 커팅. 소리가 나왔다가 바로 끊는 거. 아, 뭐 커팅이나 뮤트나 뭐 매한가지네요. 바로 덮는 거니까 이건 커팅의 개념이고 뮤트는 아예 소리가 없는 거예요. 앞에 이거는 커팅일 거고 이거는 뮤트일 거예요. 앞에는 커팅, 뒤에는 뮤트. 뮤트는 그냥 소리를 안 내는 거니까 덮어주기만 하면 될 거예요. 가볍게.
이건 과도하게 세게 잡고 코드도 어느 정도 굳은 살이 생기고 손아귀에 힘이 생기면 세게 누르지 않아도 소리는, 줄은 그렇게 나쁜 놈이 아니에요. 줄은 소리가 잘 나요. 가볍게 눌러도. 처음에는 여기가 앵두야. 굳은 살이 없기 때문에 대충 눌러도 소리가 나질 않아. 근데 굳은 살이 좀 생기고 하면 전체적으로 손아귀의 힘도 좋아지고 하면 손가락 힘이 좋으니까 그러면 조금만 눌러도 소리가 잘 나요. 그러니까 살짝 누르고 살짝 빼고 어, 요 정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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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가 풀었던 게 다시 복구가 바로바로 될 수 있도록 깔짝깔짝깔짝 해가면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하이코드 포지션, high position 코드, high position 코드, barre 코드, 세아 코드, 어, 요런 코드들은 클로징 코드예요. 이미 다 close 됐어요. 막혔어. 줄이. 줄이 막힌 상태니까 치자마자 힘만 빼주면 돼요. 어디 특별히 막으로 가고 뭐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잡고 있는 상태에서. 근데 단점은 손아귀에 힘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좀 어려워요. 하이코드를 한 번에 잡을 줄 알아야 되고, 첫 번째, 한 번에 잡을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가볍게 힘을 뺐다 다시 복구가 가능해야 되는데, 이게 박자가 빨라지면, 비트가 많아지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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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다 놨다 하는 게 어우, 손아귀가 아파서 잘 안 돼요. 그건 방법 없습니다. 최대한 코드 잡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코드 잡는 연습을 많이 해서 힘을 길러야 돼. 힘을 길러서 이미 잘 되시는 분, 코드 잘 잡고 하는 분들은 이거 역시도 큰 힘을 들이지 않고 하기 때문에 가볍게 가볍게 가능해져요. 근데 처음에 이거 잡을 때 힘을 잔뜩 넣어. 이걸 어떻게 잡았는데 이걸 힘을 빼. 그럼 다시 또 어떻게 그 힘을 넣어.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드 잡는 연습을 먼저 많이 하세요. 코드가 잘 잡히고 언제든지 이동이 될 때 그때 이제 깔짝깔짝깔짝깔짝 힘만 줬다 뺐다 하는 거예요. 어, 여기서 줄과의 싸움이에요. 줄을 눌렀어요. 줄은 원래 위치가 여기에요. 그러면 얘가 눌렀어. 그럼 내려가겠죠. 그래서 fret에, fret에 닿으니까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럼 fret에서만 띄워준다면 음은 끊어지겠죠. 얘는 막고 있죠. fret에서는 떨어졌죠. 그러니까 음이 끊어질 거예요. 누르던 걸 힘을 빼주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뺐다가는 다시 그 힘을 주는 게 힘들어. 그러니까 살짝 살짝 줬다 뺐다 줬다 뺐다 해가면서 fret에서만 줄이 떨어지게 떨어지면은 돼요. 아주 미세한 작업이에요. 어, 조금 깔짝깔짝깔짝 깔짝깔짝깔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십육 비트 음악에서는 이 mute와 커팅이 아주 돋보여요. 멜로디, 어, 멜로디 음이 있는 것보다 mute가 더 많을 때도 많아요. 그리고 mute 소리가 아주 막힌 상태에서 차칵차칵차칵 하고 들어가니까 듣기가 좋겠죠. 이런 식으로. 어, 차칵차칵차칵 하는 소리가 굉장히 듣기 좋아요. 얘가 mute야. 깔짝깔짝깔짝깔짝깔짝깔짝깔 이 앞에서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힘만 줬다 뺐다. 나중에 보면은 치라 그러면 쿵짝, 아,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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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카죠. 이런 폴카 음이 이렇게 돼야 하는데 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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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버려요. 이 힘이, 힘이 한 번만 딱 딸려버리면 그 비트가 서로 mute 할 자리가 음이 나오고 음 나올 자리가 mute 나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이코드 포지션, high position 코드는 코드 연습을 많이 해서 힘을 먼저 기르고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계속 어, 힘을 줬다 뺐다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저 인트로 해보니까 이래요. 음, 최대한 힘을 넣었다 뺐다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서 뭐 요 인트로에 있는 비트만이라도 정확히 mute 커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보시면 되겠습니다.